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도 뜨거운 NBA 이야기 바로 들어갑니다. 덴버 너게츠의 니콜라 요키치. 그는 올 시즌 정말 말도 안 되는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다시 한번 역대급이라는 단어를 떠올리게 했습니다. 경기당 평균 29.9득점, 12.4 리바운드, 11.1 어시스트, 시즌 내내 트리플 더블을 찍는 그야말로 괴물 같은 스탯이었죠. 야투 성공률이요. 무려 60%를 넘었습니다. 빅 맨이면서도 3점 성공률이 44%, 효율성까지 완벽한 NBA 역사에 남아도 될 만한 미친 시즌이었습니다. 덴버는 여전히 서부 강팀, 경기력도 좋고 요키치는 모든 지표에서 1등을 달리고 있었어요. 정말 많은 사람들이 말했습니다. 이 정도면 MVP는 요키치 확정이다. 하지만 정규리그 MVP 레이스 중간 점검에서 요키치는 2위였습니다. 그의 앞에선 단 한 사람, 오클라호마시티 썬더의 에이스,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, 바로 SGA였죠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등장합니다. 첫 번째 이유, 팀 성적. 오클라호마시티는 시즌 초중반부터 역대급 승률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. 서부 선두를 달리며 팬들을 열광시켰죠. 심지어 NBA 역대 최다승인 74승을 뛰어넘을 기세. 그 팀의 확실한 중심엔 바로 SGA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105경기 연속 20득점. 꾸준함의 끝판왕이라고 불릴 만한 기록이죠. 참고로 NBA 역사상 1위는 전설 윌트 체임벌린의 126경기. 이 기록에 근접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상징성을 갖습니다. 그만큼 그는 절대적인 존재였어요. 그러나 이 둘 사이의 경쟁은 정말 종이 한 장 차이였습니다. 누가 MVP를 받아도 이상하지 않다. 모두가 그렇게 느끼고 있었죠. 그런데 충격적인 뉴스가 터집니다. 요키치가 마이애미 전에서 왼쪽 무릎 부상을 입었습니다. 순간 조용해진 경기장, 전 세계 덴버 팬들, 그리고 NBA 팬들 모두가 숨을 멈췄습니다. 다행히 전방 십자인대 파열은 아니었지만 강한 충격을 받았고 최소 4주, 즉 한 달 이상 결장할 가능성이 높다는 발표가 나왔습니다. 미국 CBS 스포츠는 이렇게 보도합니다. 니콜라 요키치는 최소 4주 혹은 그 이상 결장할 것으로 예상된다. 그리고 이어서 MVP 경쟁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. MVP 후보 자격 기준은 65경기 출전이다. 요키치가 남은 시즌 동안 한 경기라도 더 빠진다면 MVP 자격 자체가 사라질 수 있다. 이 말이 무슨 뜻이냐? 요키치는 이제 남은 시즌 단 한 경기도 빠질 수 없다는 거죠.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. 그러니까 요키치의 MVP 가능성은 거의 사라졌다. 이렇게 보는 분위기가 강해졌습니다. 자, 이게 왜 중요할까요? SGA에게는 새로운 기록이 걸려있기 때문입니다. 만약 그가 MVP를 수상하게 된다면 NBA 역사상 2년 연속 MVP를 수상한 16번째 선수가 됩니다. 그리고 더 놀라운 건 27세 이전에 MVP를 두 번이나 수상한 선수가 역사에 딱 10명밖에 없었다는 사실. 마이클 조던, 르브론 제임스, 스테판 커리, 카림 압둘 자바, 빌 러셀, 요키치, 모세 말론, 야니스, 팀 덩컨, 밥 페티트, 이 위대한 전설들의 명단 안에 SGA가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겁니다. 이건 말 그대로 역사를 새로 쓰는 순간이 될 수 있는 거죠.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NBA는 한 시즌이 길어요. 변수는 언제든 찾아옵니다. SGA도 언젠가 체력 부담을 느낄 수 있고 오클라호마는 아직 젊은 팀입니다. 순위가 흔들릴 가능성 또는 예기치 않은 부상, 이 모든 것들이 남아 있습니다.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. 만약 요키치가 예상보다 빠르게 복귀하고 다시 시즌 초중반의 압도적인 폼을 보여준다면 쉽게 MVP 경쟁에서 제외할 수 있을까요? NBA 팬들 사이에서는 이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. MVP는 팀 성적도 중요하지만 선수가 보여준 기량이 가장 핵심이다. 요키치는 올 시즌 그냥 역대급이었다. 만약 실제로 그렇게 인정된다면 부상으로 결장해도 MVP 논쟁은 끝까지 이어지게 될 겁니다. 자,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SGA 위 역사적인 시즌이냐, 아니면 요키치의 역대급 데이터냐? 부상이 변수를 만들었지만 아직 시즌은 끝나지 않았습니다. NBA는 늘 우리에게 예상하지 못한 결말을 선물하죠. 지금 이 순간도 두 슈퍼스타는 각자의 방식으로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. 누가 2025년 NBA MVP 위 주인공이 될까요? 오늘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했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더 뜨거운 NBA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